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이 vr 끼고 밥 먹는 컨텐츠 이름을 예, 생각해 주셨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좀 딱 꽂히는 이름이 발견되지 못했어요. 예, 조금만 더 생각해 볼 건데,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댓글로 이렇게 친절히 사 먹으라고 슈퍼챗을 보내주신 이분의 의견대로 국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밥 중에 돼지국밥을 먹을 거고, 그 부산의 돼지국밥 중에 가장 유명한 국밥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수변 최고 돼지국밥이라고 하는데, 어, 줄여서 수최국 이렇게 부르나 봐요. 네, 일 등이래요, 일 등. 네, 이거 소개시켜주신 분이 어, 국밥 먹는 방법을 알려주셨거든요. 제가 국밥을 막 야무지게 먹는 방법을 몰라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그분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이 최고의 돼지국밥, 쇠태국, 아니, 수, 수, 수최국 한번, 수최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이 깍두기, 김치, 다대기, 쌈장, 마늘, 양파 왔고요. 그 다음에 따로 김치전을 했습니다. 배고플 것 같아서. 아, 맞다. 밥을 안 가져왔네. 밥 좀 가져올게요. 쌀밥을 안 가져왔네. 어어어어. 돼지국밥에 숟가락으로 다대기를 원하는 만큼 넣어줍니다. 제가 평소에 국밥 먹을 때 그냥 국밥 나오면 그대로 먹거든요. 다대기 안 나와요. 근데 넣어 먹으라고 하니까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새우젓, 음, 새우젓갈을 간을 해야 된대요. 음, 근데 저는 뭐 음식 밥 먹기 고수기 때문에 대충 집어넣겠습니다. 이거 남의 거 국밥에 함부로 이 새우젓을 넣으면 싸움이 난대요. 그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 자, 섞었습니다. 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뽀얀, 약간 사골 국물 색깔에서 지금 분홍색인가? 분홍색이 됐어요, 국물이. 나 먹을게요. 아, 너무 배고프니까. 어, 또. 어. 어, 밥. 밥 잘 됐다. 와, 개맛있는데요? 아, 진짜. 트래커 튀어도 모를 맛. 와, 돼지국밥이 그 지방 맛이 폭력적인데요? 잠깐만요. 김치전 있는데 이거 좀 찢을게요. 아, 이 김치전은 네, 저희 스튜디오 국밥. 네, 이 김치전은 네, 오늘 국밥을 국밥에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신 국밥 전문가 김레울 씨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와, 이게 장난 아닌 게 맨날 저는 국밥 하면은 소머리 국밥이라고 좀 딱딱한 고기만 먹어, 살코기만 먹었는데 돼지 지방이 있는 거 같이 먹으니까 아, 미쳤는데요? <clears throat> 아, 오늘 국밥 먹기로 했는데 김치전도 추가해서 죄송합니다. 아, 그냥 이거 레올님이 해주셔가지고 먹는 거예요. 음. 이번엔 지금 숟가락 젓가락, 아우 씨발! 브이알에 튀었나? 아, 모르겠다. 네, 지금 숟가락 젓가락 쓰고 있는데, 아, 고난도 먹방입니다. 앞에 있는 걸 안 보고 지금 젓가락, 숟가락 감각만 이용해서 건져 먹고 있어요.
아, 이때 갑자기 브이알이 꺼졌습니다. 국밥 국물이 튀어서 그런 것 같은데 잠깐 뒤로 가볼까요?
이번엔 지금 숟가락 젓가락, 아우 씨발!
여기서 갑자기 욕을 하죠. 이때 깍두기를 국밥에 떨어뜨렸는데 국물이 꽤 많이 튀었어요. 아마 이게 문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 브이알을 고쳐야 돼가지고 오늘 수변 최고 돼지국밥 수최국 먹어봤고요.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밥을 먹을 수 있게 슈퍼챗을 쏴주신 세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김치전과 돼지국밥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 부산 대표 돼지국밥 전문가 김레울씨 감사합니다.